안녕하세요. live coding의 나고팔입니다. 네, 오늘은 Leetcode 이천육백십육 번 Minimize the Maximum Difference of Pairs 라는 문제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제는 LeetCode에서 가지고 왔고 난이도는 medium입니다. 네, 비교적 최근 문제고요. 네, 좋아요와 싫어요의 비율이 상당히 좋아요가 높은 그런 문제입니다. 어, nums라는 배열에서 P개의 pair를 뽑을 때 그 차이가 가장 최소가 되는 P, P, pair를 뽑을 건데 그 최소가 되는 것들을 뽑은 것들 중에서 가장 차이가 크게 나는 값을 출력해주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어, 말이 조금 어려운데 예제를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nums라는 배열에 여섯 개의 값이 들어오고 우리가 두 개를 뽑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일과 일을 뽑으면 그 차이가 영이 되기 때문에 가장 작은 pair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과 일을 뽑는 경우, 그리고 이와 백을 뽑게 되면 구십팔의 차이가 나고 백과 백이십을 뽑게 되면 이십의 차이가 나고 뭐 백이십과 삼십을 뽑, 삼백을 뽑게 되면 백팔, 어, 백팔십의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적게 차이가 나는 백과 백이십을 뽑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과 일, 백과 백이십을 두 개의 pair를 뽑았을 때 둘 중에서 차이가 크게 나는 백과 백이십에 이십을 출력해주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어, 여기도 제가 언급을 했지만 P에 따라서 최적의 pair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조금은 어렵게 되는 그런 요소이고요. 보시면 예를 들어 보시면 예를 들어 보면 P가 세 개일 때 세 개의 pair를 뽑을 때 아까 두 개를 뽑을 때는 백과 백이십을 뽑는 게 최선이었는데 P가 바뀌어서 세 개의 pair를 뽑게 되면 같은 입력이더라도 일과 일을 뽑고 이번에는 이와 백을 한 pair로 뽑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백이십과 삼십을 한 pair로 뽑으셔야 백팔십이라는 차이를 값을 리턴 시킬 수 있는 게 되고요. 만약에 어, 아까 P가 이일 때와 똑같이 백과 백이십을 뽑았다면 이와 삼백이 한 pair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백구십팔을 리턴 시켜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뽑으셔야 정답이 되는 것을 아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생각을 조금 바꾸셔야 됩니다. 생각을 조금 바꿔서 어, 이게 pair가 몇 개냐에 따라서 어떻게 매칭을 시키는 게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좀 문제를 풀기가 어려워지고요. 어, 차이가 삼십 이하의 pair가 몇 개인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무시하고 이렇게 입력이 들어왔을 때 pair가 몇 이하는 몇 개이냐. 예를 들어서 pair가 삼십 이하를 저희가 뽑고 싶으면 이렇게 두 개를 뽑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를 뽑으려고 했더니 삼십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와는 pair가 맞는 아이를 찾을 수가 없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백과 백이십, 삼십 이하이기 때문에 이렇게 pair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렬, 배열을 정렬시켜 놓으면은 순차적으로 이렇게 돌면서 찾으면 어, 조금은 손쉽게 얼마 이하의 pair를 찾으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같은 입력에서는 가장 pair가 그 차이가 작은 값은 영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가장 큰 차이가 나는 값은 가장 앞에 값과 가장 뒤에 값을 뺀 그리고 절대값을 한 이백구십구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몇 개의 pair를 뽑더라도 결국에는 영과 이백구십구 사이에서 어떤 값이 정답이 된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조금 더 응용을 하면 binary search를 이용을 하면 이것들을 조금 더 쉽게 푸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떻게 응용하는지는 제가 코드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코드를 보시면 우선 nums를 sorting을 합니다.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그 찾기 쉽게 하기 위해서 sorting을 하고 그 다음에 left, right, 그 다음에 음, 어, right, left에는 영을 초기 값으로 넣어주고요. right에는 가장 마지막 값에서 가장 처음 값을 뺀, 얘가 가장 마지막 값이 더 클 거니까 절대값을 굳이 씌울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right 값을 잡아주고 middle 값을 찾아냅니다. middle 값을 찾아내서 이 middle 값보다 차이가 작게 나는 pair를 찾았다라면 네, 인덱스를 두 번 증가시켜주고요. 왜냐면 여기서 한번 증가시킬 거기 때문에 두 번 증가시켜주고 우리가 찾은 pair를 K에 놓고 K를 하나를 찾았다, pair를 하나를 찾았다라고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찾은 pair가 P개보다 많다라고 하면은 이 while문을 빠져나가 주시면 됩니다. 네, binary search하는 이 while문을 아, 이 그 pair를 찾는 while문을 짜, 빠져나가시면 되고요. 왜냐면 우리는 P개까지만 찾으면 되기 때문에 그 이상 찾을 필요가 없어서 이렇게 조건문을 걸어준 거고요. 그러고 나서 우리가 만약에 다 찾았는데 우리가 찾아야 되는 P개보다 K가 많거나 같다면 어, 이 right보다 작은 middle 값도 정답이 되는 범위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right를 middle로 바꿔줘서 범위를 좀 줄여주게 되고요. 그 큰 값의 범위를 좀 줄여주게 되고요. 만약에 우리가 찾아야 되는 P개보다 P개를 못 찾았다라고 하면 left는 절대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절대 정답이 될 수 없기 때문에 left를 조금 더 키워서 middle 플러스 일을 해줘서 넣게 됩니다. 그러니까 left뿐만 아니라 middle도 정답이 될 수 없는 거죠. 네, middle로 우리가 확인을 했으니까 middle은 절대 정답이 될 수 없기 때문에 middle 플러스 일을 해서 left에 놓고 또 이렇게 binary search로 네, 이분 탐색으로 코드를 돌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코드가 돌다 보면 어, left와 right가 같게 되는 어떤 지점이 도, 이렇게 발생할 거고요. 그렇게 됐을 때 left를 출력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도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